제가 박보검 배우님께는 사실 말씀드렸는데 저 이틀 전에 백상 관중석에서 구경하러 갔었거든요.
네. 네.
<laughs> 현장에서 보면서도 와, 진짜 두 분 케미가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작품에서 영화에서 만나신 건 처음이라고 들었어요. 두 분 또 어떠셨는지 궁금해요, 소감.
네, 항상 백상예술대상 엠씨로서 만나다가 이번에 영화 원더랜드에서 함께 호흡을 맞추게 되었는데요. 처음이었지만 제가 원더랜드 시나리오를 읽고 정인이라는 캐릭터를 떠올렸을 때 수지 씨가 정말 잘 어울렸고 또 연기할 때에도 같이 호흡도 잘 맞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정인과 태주의 서사를 잘 그려나갔던 기억이 납니다. 호흡이 좋았습니다.
네.
어, 저도 어, 원더랜드 속에서 정인과 태주의 그런 관계가 좀 되게 친구 같고 편안한 그런 연인이라서 어, 오빠랑 많이 친해지고 연습하고 리딩하면서 친해진 후에 촬영을 했기 때문에 그런 편안하고 친구 같은 그런 호흡이 영화 속에 잘 담긴 것 같아요. <laughs>
흔히 우리가 on-screen 케미라고 하죠. 우리가 여러 행사에서 봤던 케미가 on-screen에서도 분명히 발현될 거라고 기대가 많이 되고 있고요.